멜라토닌보다 낫다? 아침 햇빛 이십 분의 힘. 요즘 멜라토닌 보충제 찾는 분들 많으시죠? 밤에 뒤척이고 새벽에 자꾸 깨니까요. 그런데요, 밤보다 중요한 건 아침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우리 몸이 수면 호르몬, 바로 멜라토닌은 밤에 저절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. 아침에 얼마나 빛을 받았느냐에 따라 밤 멜라토닌 생성량이 결정된다는 사실. 영국 옥스퍼드대와 미국 엔아이에이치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자연광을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이상 쬐는 사람은 밤 멜라토닌 분비가 스무세 배 증가했다고 합니다. 왜 우리에겐 빛 루틴이 더 중요할까? 오십 대 이후부터 잠이 얕아진다. 새벽에 자꾸 깬다. 이건 단순 노화 문제가 아닙니다. 중년기에는 활동량 감소, 실내 생활 증가, 스마트폰 티비 불빛 노출 증가, 이 모든 것이 수면 리듬을 무너뜨리고 멜라토닌 생성을 방해하는 요인입니다. 그래서 더더욱 자연광 루틴이 필요합니다. 빛 노출 루틴 이렇게 하세요. 아침 기상 후 한 시간 이내에 자연광 쬐기, 베란다, 마당, 창문가 또는 가벼운 산책 오케이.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이상 얼굴과 눈에 빛이 직접 들어오도록 선글라스나 모자는 피하고 직사광선이 아닌 간접광으로 주 오 일 이상 꾸준히 반복해야 효과가 쌓입니다. 흐린 날에도 자연광은 실내등보다 열 배 이상 강력합니다. 밤에 잠 못 드신다면 그 원인은 밤이 아니라 아침에 있을 수 있습니다. 햇빛이야말로 우리 몸이 기다리는 가장 강력한 수면약이니까요. 오늘 아침부터 커피 한 잔 들고 창밖 이십 분, 뇌와 몸이 깨어나는 루틴 시작해보세요.